인공지능 전문기업 코난테크놀로지가 이달 이십이일 SK텔레콤과 AI 사업 및 기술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협약식은 코난테크놀로지 김영섬 대표이사와 윤덕호, 김승기 부사장 및 SK텔레콤 김경덕 Enterprise 사업부장, 신용식 Enterprise AI CO장 등 양사 관계자 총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이번 협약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시월 양사 간 AI 기술 협력을 포함한 전략적 파트너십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. 에스케이티와 코난테크놀로지는 지속적으로 인력 교류, 기술 협력, 시장 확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업을 해왔으며 특히 이번 엠오유를 통해 생성 에이아이, 에이아이 비전, 에이아이씨씨, 에이아이 데이터 분야에서의 협업 계획을 구체화했습니다. 이날 김영섬 대표이사는 양사 간 공동 사업 기회 발굴에 최선을 다하고 에이아이 시장 선도를 위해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.